이번 기사는 안네일기의 고발자를 다 밝혀버린 출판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고발자라고 하면은 보통 traidor, 이거는 뭐 폭로하다 뭐 이런 뜻이긴 한데 여기서는 고발자로 해석이 돼요. 그리고 supuesto라고 하면은 가정의, 추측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사 제목은 La editorial del libro sobre el supuesto delator de Ana Frank pide perdón y paraliza la reedición en Países Bajos. 여기서 editorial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 관사가 남성과 여성 두 가지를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뜻이 달라져요. 보통 editorial, 남성, el editorial이라고 하면은 사설, 신문의 사설이나 어떤 의견을 이야기할 때 써요. 근데 이게 la editorial이라고 하면은 출판사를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출판사를 뜻하죠. la니까. 그리고 여기서 supuesto는 아까 말한 가정의, 추측되는 이런 뜻이에요. 또 마찬가지로 traidor이랑 비슷한 말로 delator, 폭로자, 고소자, 여기서는 밀고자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pide perdón 그러면은 사과를 구하다, 그 다음에 paralizar 그러면은 멈추다, 마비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reedición, 보통 앞에 re가 붙으면은 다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edición이라고 하면은 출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재출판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Países Bajos, 이거는 네덜란드를 Países Bajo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목의 뜻은 가장 지금 용의자로 추측되는 이 아나 프랑크의, 아나 프랑크를 이제 그 바, 밀고한 이 추측되는 이 사람을, 이 사람에 대해서 쓴 책을 출판한 이 출판사가 사과를 구했고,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재출판을 멈췄다, 중지시켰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La editorial holandesa consideró que se debería haber adoptado una visión más crítica al señalar a un notario judío, judío como traidor de Ana Frank y su familia. 여기서 holandesa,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덜란드가 여러 가지 단어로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Holanda라는 게 네덜란드가 될 수도 있고 Países Bajos라고 해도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Holanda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제 사람은 holandesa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는 사람이 아니라 이 네덜란드 출판사랄 뜻, 뜻해요.
그리고 여기서 adoptar, 이 adoptar라는 단어가 보통은 입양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긴 하는데 뭔가를 채택하다, 그런 걸 알아차리다, 뭐 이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visión이라고 하면 비전, 어떤 입장이나 비전 뭐 이런 걸 뜻하고 crítica 그러면은 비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뒤에 notario라고 나오는데 이게 공증인 뭐 또는 목격자 뭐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고 judío, 이거 judío는 유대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한 traidor, 이거는 배신자나 폭로자, 그래서 이거랑 delator이랑 비슷한 의미로 쓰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소제목의 뜻은 그 이 출판사는 이제 이 editorial holandesa라고 하니까 이 출판사는 뒤에서부터 와서 아나 프랑크와 안, 안, 안네 프랑크와 그녀의 가족을 배신한 이 유대인 공증인을 밝힌 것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비판적인 입장을 알아차려야 했었다. Se debería라고 하니까는 이게 가정을 하는 거죠. 그랬어야 했다 라고 이제 인정을 한 거예요. Consideró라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내용으로 가보면 La editorial Ambo Anthos, que publica en neerlandés el libro sobre una investigación que señala a un notario judío como la persona que habría traicionado a Ana Frank al desvelar su escondite a la Gestapo. Se disculpó este lunes por la falta de postura más crítica hacia esas conclusiones cuestionadas por expertos en Países Bajos. 여기서 Editorial Ambo Anthos, 암보 안토스라는 출판사를 뜻하는 거예요. 그 대문자로 돼 있으니까 대명사죠. 그래서 암보 안토스 출판사는 이제 어떤 출판사냐, 그 여기 중간에 콤마가 있죠. 어떤 출판사냐면 이 아, 우선 단어만 먼저 보자면 어, 여기서 investigación 그러면 연구를 뜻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desvelar 그러면은 밝히다, 폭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escondite 그러면은 이거는 숨바꼭질을 뜻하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은신처를 의미해요. 그리고 Gestapo, 이거 한국말로 하면 게슈타포인데 독일 나치 경찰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독일 나치 경찰에게 이 은신처를 밀고한, 그리고 어쩌면 안, 안, 안네 프랑크를 배신한 이 사람을 이 사람이 근데 여기 유대인 공증인이죠. 이 사람에 대해서 밝힌, señalar 그럼 가르키다 이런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 밝힌 연구에 대해 쓴, 그러니까 어, 출간한 이 책을 출간한 이 출판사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이 출판사는 se disculpó este lunes, 이번 월요일에 사과를 구했다. 근데 무엇 때문에 사과를 구했냐? 여기 falta de una postura. Falta 그러면 뭔가 부족한 아니면은 좀 약간 모자랐던 뭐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postura는 입장을 뜻하는 거죠. 아까 막 앞에 나왔던 visión, 이, 어, 비전이랑 같은 의미로 쓰였어요. 그리고 experto, 다른 단어는 전문가들이죠. 이 네덜란드의 전문가들로부터 아직까지도 많은 의문점, conclusiones cuestionadas 하니까 cuestión 하면은 보통 물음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의문점이 있는 뭐 이런 뜻이에요. 아직도 이런 의문점을 만들어낸 이 비판적인 시선들을 고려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이제 사과를 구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그리고 다음 내용을 보면 어, 이 여기서는 또 앞에 나온 내용이랑 또 비슷한데 뒷부분의 부분만 볼게요. 여기서 la editorial consideró que se debería haber adoptado una visión más crítica al señalar a un judío como traidor de una familia judía. 여기까지는 앞에 내용이랑 또 똑같아요. 출판사가 이 고려하지 못한 점을 인정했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걸 어디서 얘기했냐? Dijo en una carta enviada a, entre otros, la escritora canadiense Rosemary Sullivan. 이 로즈마리 설리번이라는 사람이 캐나다 작가인데 이 캐나다 작가에게 보낸 편지 속에 이 내용을 인정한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근데 이 로즈마리 설리번은 누구냐? Que escribió el libro en base a una investigación de seis años llevada a cabo por un equipo de investigadores liderado por un ex agente de F B I, Vince Pankoke. 여기서 어, 일단 en base a 라고 하면은 무언가를 바탕으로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llevada a cabo라고 하는데 보통 llevar a cabo 라고 하면은 무언가를 실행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liderado 그러면은 주도로, 뭐 주도해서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 por이랑 같이 돼 있으니까 누구누구로부터 주도하에 이루어진 뭐 이런 뜻이죠. 그리고 여기 ex agente, ex가 전을 뜻하니까 agente가 요원이에요. 그래서 에프비아이 전 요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근데 이 로즈마리가 누구냐라고 이제 설명한 게 이게 뒤에 건데 이 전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 요원 빈세 펜코크라는 사람의 주도하에 이루어진 이 연구팀, 팀으로, 팀이 육 년 동안 연구한 거를 바탕으로 이제 이 책을 쓴 거죠. 이 책을 쓴 로즈마리 설리반에게 보낸 편지 속에 이제 그 내용을 인정한다. 좀 더 비판적인 시선을 고려하지 못한 점을 인정한다라고 이제 한 거죠. 그리고 Si te ha gustado el video, dale me gusta y suscríbete.